규하 엔뀨입니다. 예, 오늘은 SNS에서 핫한 제주 담은 족발 통족발과 네넴띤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 보면 마늘장아찌도 준비했고요. 묵은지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, 이렇게 오늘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. 제가 족발을 먹을 때 크게 세 가지를 보거든요. 첫 번째는 맛, 두 번째는 누린내, 세 번째는 그 털의 제모 상태를 보는데 제주 담은 족발은 이 세 가지 모두 충족시키는 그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. 예, 제주 담은 족발은 13,900원으로 인터넷 구매가로는 조금 가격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순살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충분히 두 명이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적지 않은 양이었습니다. 예, 그리고 먹으면서 제가 묵은지랑 마늘장아찌를 준비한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